안녕하세요. 힐리언스코어운동센터 강사 장창훈입니다. 뻣뻣한 어깨는 몸을 움츠러들게 하고 그로 인해 어깨를 잘 안 움직이게 됩니다. 이는 어깨 근육을 더 뻣뻣하게 만드는 악순환을 가져오는데요. 어깨가 뻣뻣해지면 결리는 느낌과 함께 각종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어깨 근육을 부드럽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 마사지를 통해 굳은 어깨를 풀어보는 건 어떨까요? 첫 번째는 찜질팩을 활용한 어깨 찜질입니다. 매트에 편안하게 엎드려 주세요. 따뜻하게 데운 찜질팩을 넓게 펼쳐 불편한 어깨를 찜질합니다. 두 번째는 지압 매트를 이용한 마사지입니다. 지압 매트 위에 바르게 누워주세요. 무릎을 구부리고 양손을 가지런히 가슴 앞에 위치시킨 후 몸을 좌우로 회전시켜 주세요. 팔꿈치를 어깨 높이에 위치시킨 후 손바닥을 앞뒤로 회전시키면서 등 부분을 마사지해 주세요. 세 번째는 스파이키볼을 활용한 어깨 마사지입니다. 옆으로 편안하게 누워주세요. 스파이키볼을 겨드랑이 사이에 위치시켜주세요. 체중을 실어 몸을 위아래로 움직이며 마사지해주세요. 몸을 앞뒤로 회전하며 동일하게 마사지해주세요.
네 번째는 필라테스 볼을 활용한 어깨 운동입니다. 벽에 필라테스 볼을 대고 손난로 가볍게 눌러주세요. 공을 누르는 힘을 유지한 채 팔을 그대로 쭉 펴 어깨 위로 움직여주세요. 운동을 하는 동안 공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도록 공을 적당한 압력으로 누른 채로 움직여주세요.